아, 여기 소 키우더라? 알아?
알아요. 닭도 있어요.
닭도 키우네? 닭 봐.
근데 나 양말 빨간색 나 무서워. 어렸을 때 물린 적 있어, 닭한테. 물리진 않고.
쪼였다고?
이렇게 뛰어가지고 팔이 제가 발로 이렇게 딱 했어.
그랬어?
빨간 거 좋아하잖아.
응.
알아?
몰라?
소똥.
어? 이게 소똥이야?
근데 이거 소똥이잖아.
어.
시골 사람들이 이거 태운다?
알아.
알아요?
어.
시골이야 여기? <laughs> 우리 위에 다 보면 소도 키우고 양도 키우는 사람 엄청 많아.
이거 타슈켄트에서 이게 소 닭 키우는 사람 많더라고.
이럴 수가 있어.
안에 닭 되게
되게 그게 좀 걱정스러운 거야.
걱정하지 마. 나도 받을 수 없는 사람 많아.
<laughs>
아니, 뭘 골라오면 안 되는데?
찍어도 됩니까?
뭘 골라오면?
안 되지, 안 되지.
형 말고.
오빠도 웃는 사람은 생겼다.
나 오늘 가.
어디?
의자 가져와, 의자.
한국에?
어디?
어, 누님 나 오늘 가.
한국에?
어.
응, 뭐 갑자기 가? 진짜?
아, 우주사랑이에요, 우주사랑.
광고 아닙니다.
아, 우리 눈썹 동호회. 제가 선배. 근데 오늘 좀 수정하러 왔어요, 수정하러.
<laughs>
그래, 해야 돼.
눈썹을 좀 수정하려고.
오빠도 이뻐주려고요?
됐다.
예, 저 이뻐져야죠.
원래 이쁜데.
더 이뻐져야죠.
잘생겼잖아.
이것 좀 보내줘.
알았어, 알았어, 오케이.
이거 두 번째예요, 오늘?
아니, 지금 난 두 번째인데,
있어, 지금?
네.
지금 세 번째 이제 조금 더 수정할 부분이 있어서.
이거 이렇게 줄게.
아, 세 번째예요?
예, 지금 좀
이거.
얼마나 이뻐주려고요?
얼마인데? 이거 보내면?
그건 아니고.
<laughs>
제일 아프다는 사람이야.
거짓말하지 마. 너 뭐야, 엄살이 제일 심해.
제일 아프다는 사람이야.
엄살이 심하구나.
아니, 엄살 심한 게 아니고.
<laughs> 엄살쟁이. <laughs>
나 처음에 할 때 마취가 안 된 거야.
아, 둘 남자가.
안 된 거지. 자기만 아프다는 거지. 그건 아무도 몰라.
긁는데,
아니, 나도 좀 아프긴 아팠어, 근데.
한 번 긁을 때마다, 한 번 긁을 때마다 너무 아파서 타이밍 잡았어, 이렇게.
잠을 했지. 어머나.
타이밍을 이렇게.
나도 근데 끝에쯤에 약간 좀 풀릴 때 좀 아프더라고. 아프긴 아팠더라고.
마크는 120kg인데 다리가 막 들렸대, 이렇게. 마크는.
마크가 제일 엄살이 심해.
그게 자기 말로는 나는 괜찮았어. 이제 뭐 필선이가 그렇게 그랬지 막 이러던데.
아이.
잘생겼으면 괜찮아.
뭘 잘생겨, 이 얼굴이.
잘생겼지 뭐. 씨.
아이고, 둘 남자가 서로 서로 잘생겼다, 잘생겼다.
잘생겼다고 해도
아이고.
잘생겼어.
중요해.
봐줘, 봐줘.
어?
이렇게 둘이 찍어줘.
우리 유튜브 때문에 우즈벡 보는 거 아니에요?
맞아. 나는 그 얘기 진짜 안 했지.
<laughs> 그래, 중요한 말은 해야죠.
<clears throat> 내가 한국에서 우즈벡을 올까 말까 올까 말까 할 때 여기 와야 되나 안 와야 되나.
네. 네.
그래서 누가 그 유튜브를 보래. 거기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.
네.
그래서 나는 로비하고 유신 씨하고 둘이 사는 거를 보고 저렇게 살면 나도 저기 가서 살면 괜찮겠다 하고 에 모르겠다 하고 온 건데 그거 진짜 유튜브 안 했으면 나 여기 안 왔어.
네. 그래, 우리 영향 많이 컸구나.
아니 그게 너무 재밌게 사니까 보기 좋잖아.
아, 네.
그러니까 나는 뭐 그거에 10분의 1만 돼도 살 수 있겠다 해서 온 건데 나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지.
음. 그래요?
뿌듯해?
그러면?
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영화게. 진짜 진짜.
피선이는 우리 때문에 유튜브 시작했고.
어.
나는 피선 거 보고 마리아 만나고 싶고 두 명 만나고 싶었어. 마프트나하고 마리아하고 둘 다 만났지.
나중에 아나스타샤랑 출연 한번 할 거예요. 여기 와이프하고 여기 출연 한번 할 거예요.
그래. 말이 돼야지 뭐 출연을 하지 말이야.
여기 러시아말 하시잖아.
몰라요.
러시아말 몰라요?
네.
근데
말 네 가지가 왔다 갔다 해야 되네.
그게 더 재밌지.
<laughs>